반갑습니다. 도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파밍과 세팅을 진행 중이실 텐데 정가 재료인 불길한 수정, 그리고 입장권 구매에 사용되는 플레이 포인트, 템레벨 성장과 레벨 이관에 사용되는 골든베릴, 이런 필수 재화들 너무 모자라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재료들 수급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과 함께 한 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첫 번째, 불길한 수정 노가다 방법입니다. 이건 레벨 100짜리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100레벨 캐릭터의 1일 미션을 클리어하셔서 보상 항아리를 열고 계기 수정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게 몇 개 안 되지 않나 하시지만 미션 클리어 보상 플러스에 항아리 보상까지 하면 생각보다 짭짤한 개수가 됩니다. 미션 진행의 경우 전 시즌에 우리가 유니크 파밍을 했던 황궁으로 가셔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황궁 던전이 100레벨 캐릭터의 적정 던전입니다. 그리고 뭐 할 거 없이 그냥 보스방으로 바로 달리시면 됩니다. 미션은 뭐 귓말, 뭐 길채, 적전 던전 3개가 돌려서 나오니까 맞추기도 쉽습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초반에 정가 박스 바짝 땡겨와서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 더럽게 모자란 베릴 수급 방법입니다. 이벤트로 10개씩 뿌립니다. 볼리비아 우유잎 소금평원에 혓바닥으로 그냥 하이파이브를 한 듯이 짠내가 풀풀 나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개같이 답을 찾을 겁니다. 너무 뻔하게도 110레벨 캐릭터들을 굴리는 게 가장 기본적인 사이클이고, 다음은 이 업적 시스템을 사용하는 건데, 업적 모험탭에 보시면 105레벨 이상 장비 업적이 있습니다. 이 업적의 단계 보상이 베릴입니다. 저금통이라 말했던 이유를 아시겠죠? 일단 저희가 가장 노릴 만한 게 바로 재련입니다. 전 시즌에는 강기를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번 시즌에 라이언 코어를 안전 강화하라고 만들었는데 진짜 리얼 템만 안전합니다. 내 지갑은 개같이 털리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애지간하면은 안전 강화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 열심히 뺑이 쳐서 나온 은코와 라코 어디다 쓰냐? 바로 키리가 라코를 강기로 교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걸 아무 105제 무기에다가 재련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재련 횟수, 8재련 성공, 재련 성공의 횟수가 늘면서 업적 게이지가 쫙쫙 올라가서 단계 보상을 채워가지고 베릴을 빼먹는 겁니다. 이 방법의 경우 사실 베릴을 겁내게 퍼주는 급은 아니어서 정말 이관이 마렵고 베릴이 너무 급할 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꼭 105제 이상의 템만 재련하셔야 업적 카운팅이 됩니다. 마지막은 바로 플레이 포인트 노가다입니다. 가부놈이 입장권은 꼭 나만 안 줍니다. 그래서 플레이 포인트를 이용해서 티켓을 구매해야 하는데 이 플포도 진짜 오지게도 안 쌓여요. 매주 목요일 기다리고 재수 없으면 진짜 일주일에 파죽마 5번 들어가고 끝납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 포인트도 얍실이를 써볼 건데 베릴처럼 업적을 이용하는 겁니다. 일단 업적, 모험의 기타 탭의 단계 보상이 풀포입니다. 가장 만만한 게 장비 판매, 재료 판매, 코인 사용 이 세 가지인데, 먼저 재료 판매의 경우 창고를 여시고 가장 많이 쌓인 재료를 상점에 팔았다가 재구매하고 팔았다가 재구매하고 반복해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 가능하고, 장비 판매의 경우 싼 장비를 사서 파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이번에 장비 대여 이벤트 하죠. 이거 싹 받아서 팔아버리시고 다시 받아서 팔아버리시고 이 작업 반복하시면 골드 안 쓰고도 업적 컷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인 사용의 경우 본인 캐릭터 중에 코인이 겁내게 쌓여있는데 안 하는 캐릭터가 있다 하시면 이거를 빼버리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데 이 장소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꿀 장소를 하나 알려드릴 건데 추천드리는 장소는 노블스카이 안톤맵인 검은 연기의 근원 이곳입니다. 이곳은 마그토늄 8개가 입장 재료로 사용되긴 하는데 입장하시게 되면 연기가 맵에 차게 되고 연기 안에 캐릭터가 있다면 피가 진짜 쭉쭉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빼시게 된다면 도탄TV 보시면서 코인 빼기도 쌉 가능입니다. 두 번 보세요. 하루에 3개씩 주는 걸로 검은 연기로 가는 거는 살짝 비추천이고 뭐 몇십 개씩 쌓인 캐릭터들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렉터 노트에서도 언급한 신규 상급 던전 마이스터의 실험실을 대비해서 스펙업에 힘주고 계실 텐데 앞에서 말했던 재료들을 구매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인게임 내에서도 이런 식으로 최대한 쪽쪽 빨 수 있으니까 재료 구매하실 분들도 오늘 소개시켜드린 방법들로 재료들 최대한 끌어와서 스펙업 하는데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임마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요.